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반주의나 반자유민주주의나 반대한민국의 전체주의적인 이런 관점들은 우리가 말하듯이 보통 엔엘, 주사파 이런 들이 아주 전형적인 생각들인데, 사실은 여기에 국한되지 않고 야권이나 심지어는 여권 지지 세력 가운데서도 이런 내용들이 은밀하게 광범위하게 사실은 침투되고 있다. 문제가 일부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광범위한 대중적 지지 기반이 있다는 것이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또 이러한 사상이 촛불 탄핵과 문재인 정부를 거치면서 국가 정책으로 구조화되면서 한국인 전체의 사고방식에 상당히 깊숙이 들어가 있고 국가 예산에 의존하는 세력이 계층이 두터워지면서 점점 확대 공고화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엄격한 의미에서 반대한민국이나 반자유민주주의 세력은 소수지만은 문제는 이들이 국가 사회를 주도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러시아 혁명 당시에 공산당 볼셰비키의 숫자는 몇 명 안 됐습니다. 천 명도 안 된 숫자를 가지고 했다는. 따라서 정치 이 지도 세력의 세계관과 철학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같은 경우에는 남북 대치 상황에서 북한의 공작, 최근에는 중국의 공작이 엄청나게 여기에 작동하고 있다는 점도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분들입니다. 가장 문제는 저들의 핵심 사상이 무언지 이것을 정확하게 모르면서 정략적으로 동조하고 지지해서 숙주 노릇을 하는 정치 세력이 광범위하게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일반 국민들의 그 모호한 민주주의관, 막연한 민족관, 이런 것들이 이거를 뒷받침하고 있다. 이들은 흔히 하는 말들이 여야 공존, 협치, 화합, 화합 이런 말들을 씁니다. 그러면서 반자유민주주의, 반대한민국 세력과 타협을 해야 된다. 그것이 정치고 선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주장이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공존이나 경쟁을 하고 다수결 같은 경쟁을 하고 협치를 한다는 것은 그러한 원칙, 그걸 통해서 소위 민주주의 원칙이죠. 민주주의 원칙에 대한 합의가 먼저 있어야 실현이 되는 것이지, 기본적인 합의, 기본적인 룰, 게임의 룰을 거부하면서 게임, 그 게임을 이용해서 체제를, 게임 자체를 바꾸려는, 다른 게임으로 바꾸려는 세력과는 결코 화합이나 공존이 사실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다. 그들은 룰을 바꾸려는 세력이고 우리가 말하던 대로 자유, 제일 기본적인 자유, 민권, 인권 이 자체를 부정하는, 부정하는 자유입니다. 그 자유는 누구만이, 피플을 독점하는 특정 세력과 특정 그룹만이 자유를 가질 수 있다. <clears throat> 남의 자유를 침범할 수 있다. 남의 자유를 파괴할 수 있다. 라는 자유. 자유를 부정하는 자유가 결코 용납될 수가 없다. 또 자유민주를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clears throat> 부인하는 세력이나 그 이념과는 공존이 불가, 불가능한 것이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서 어, 제 말씀을 그치도록 하겠습니다.